서든어택 업데이트 알려주는 남자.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. 자, 오늘은 십이월 이십삼일 Gaming 스킨 무기 출시의 일곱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. 화면에 보이시는 세 분 당첨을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소식, Gaming 스킨 출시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아, 근데 gaming 하니까 이번에 또 티원이 롤드컵에서 우승을 했잖아요. 티원의 우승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티원 팬으로서 정말 기분이 좋다라는 거. 아무튼 Gaming 스킨이 출시를 했고요. 이번에 그리고 새롭게 로얄 두 종류가 파마스와 피스메이커로 출시를 했습니다. 저는 피스메이커 같은 이제 권총류들은 로얄 같은 걸로 이제 나오면 특수무기가 뭐로 나올까 궁금했었는데, 그리고 오히려 보조무기는 안 나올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나와버렸네요. 그래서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지 보니까 일단 파마스는 이번 아라크네 파마스부터 시작해서 나왔던 착검, 그 착검이 달려서 나온 최초의 마이건 투 스킨이고요. 그리고 어 방금 여기 보니까 이상한 칼 같은 게 달려있어요. 이걸 유추해봤을 때 특수무기는 아마 근접무기가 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, 어 여기 있네요. 로얄 피스메이커의 경우 특수 근접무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사격 중 장전 중에는 근접무기를 사용할 수 없다고 나오고요. 라운드당 별도의 제약 없이, 그러니까 계속 칼 가지고 삭, 삭, 삭이 가능하다라는 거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고, 뭐 파마스는 다른 에이알과 동일한 특수무기를 가진다고 하네요. 십 레벨의 무기교체 재장전 속도 단축이 있고, 그 다음에 이번에 신규 구 세트 효과로 콤보 대거라는 또 칼인 것 같은데, 보면 이제 폭, 킷, 근접무기 이렇게 오, 피스메이커까지 이제 다섯 가지 전부 로얄로 낄 수 있는 세트 효과가 또 나온 것 같고, 일단 보시면 그냥 근접무기인데 생각보다 이쁜 것 같고 콤보 기능이 장착된 새로운 근접무기라고 합니다. 좌클릭 혹은 우클릭으로 공격 진행 후 일 점 오 초 이내 다른 모션 공격을 진행 시 콤보 기능이 진행된다고 하고요. 콤보 발생 시 강화된 찍기 공격, 강화된 찌르기 공격으로 타격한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제 생각에는 그 옛날 에피소드 모드라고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, 여러분들? 뭐 이렇게 칼든 놈, 뭐 카우보이, 피오라라고 했나, 뭐 이렇게 뭐 아무튼 그런 이제 특수한 캐릭터들 가지고 하는 간단한 이제 모드였는데, 모든 캐릭터들이 다 처음에 근접 무기로 적을 때리고 나서 몇 초 내로 다시 공격을 하면은 특수한 모션으로 공격을 했단 말이죠. 아무튼 그 에피소드 모드에서 사용했던 근접무기 느낌으로 출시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고, 그리고 생각보다 이런 콤보 기능이 과연 실제로 인게임에서 도움이 될까 생각해보면 전기 충격기 같은 경우 그냥 꾹 누르고만 있으면 알아서 상대방을 지져줘서 제일 사기적인 근접무기라고 생각이 되는데, 이런 대거 같은 거는 저는 그다지 좋다고 생각이 안 들, 안 들어 보여요. 그러니까 나중에 실제로 나오면 인게임에서 한번 리뷰 해보도록 할게요. 아무튼 이렇게 로얄 두 종류 Gaming 스킨 알아봤습니다. 자, 겨울바지 탐험 이벤트가 열린다고 하고요. 탐험 이벤트는 에스피와 다양한 연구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이벤트고, 이건 나와보면 제가 또 영상 찍어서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기대해 주십시오. 탐험 이벤트는 근데 생각보다 전기세 이벤트예요. 보시면 일 일 여덟 시간을 세워놔야지만 횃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무조건 하루에 여덟 시간은 게임을 켜놔야 된다. 그러니까 여덟 시간은 본인이 뭘 안 해도 전기세가 나간다 라는 걸로 생각하시면서 이벤트 참여하실 분은 참여하시고 안 할 거면 안 해도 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해당하는 문장을 입력하시면 또 보상을 주니까 이십오일 토요일에는 꼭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. 자, 십일월 넷째 주 버닝 하타 이벤트가 있고요. 이번에는 풍월 스킨과 그리고 스터드 스킨이 있다고 하네요. 자, 기간제 브이아이피 포인트 아이템 사용이 개선된다고 합니다. 보통 이제 기간제 즉시 리스폰 같은 거 있죠, 여러분들. 그런 걸 사용했을 경우에 영구제 아이템이 이미 활성화가 되어 있으면 기간제 아이템은 사용할 수 없는 불편함이 있었죠. 그래서 영구제 아이템이 활성화가 되어 있어도 브이아이피 포인트 획득만을 목적으로 하는 그렇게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. 대신 아이템은 소멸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, 토너먼트 이천이십삼 시즌 사 보상 캐시가 지급되었고요. 종료되는 프로모션으로는 허수아비 무기 멀티카운트 판매 끝나는 것부터 해서 마이거마트 패키지 판매 종료까지 이렇게 끝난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알아봤는데요. 이번에 뭐 로얄도 새롭게 나오고 대리뽑기 하니까 방송 찾아오시면 감사하겠고요. 아무튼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, 그러면 유바!